광주 현장에 왔습니다. 오늘 창호 설치 마무리를 해야 하는데 아직 뭐 동수가 세 동이라 어, 일정이 어떻게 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프레임 집어넣고 어, 외부에 outer flashing, 이게 저 마감, 마감대 역할도 하고요. 어. 창호 사양은 팔십오 밀리미터 프레임에 사십칠 티 유리, 그리고 양면 그레이 색상, 예, 이게 그레이, 그레이 색상 프레임입니다. 그리고 저 outer flashing도 똑같이 그레이 색상으로 들어갔고, 이거는 이제 거실창, 거실에 들어가는 티에스, tilt and slide. 그리고 요거는 어, 방에, 방 부분에 설치된 바깥 부분입니다. 그 창호 프레임을 어, 파벽으로 하실 건데, 그 파벽을 하기 전에 오십 밀리미터 단열재 작업을 하실 거라고 해서 그 두께하고, 어, 마감 파벽 두께를 감안해서, 어, 계산을 하니까 십 밀리미터 정도 창호 프레임을 돌출시켜서, 예, 이렇게 outer flashing까지 시공이 된 모습입니다. 실내로 가볼까요? 자, 안에서 본 모습입니다. 음, 하단부에 이렇게 폼이 충진이 돼 있고, 음, 기밀 테이프가 붙여져 있습니다. 아직 부착은 하질 않았는데 나중에 이제, 어, 요 폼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부착을 시켜주겠죠. 음, 이렇게 폼이 다 사면에 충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면은 유리가, 어, 안 들어갔구나. 어, 아직 안 들어갔네요. 어. 유리가 자리 잡는 부분에, 어, 이렇게 하드웨어가 들어가 있고, 골조 작업된 모습입니다. 전기 작업까지, 어, 진행이 됐네요. 한쪽 부분은 이제 픽스 유리가 들어갈 거고, 이 부분에는 이제 tilt, tilt and turn 티티 창호가 이제 조합이 돼서 들어갈 겁니다.
유리는, 음, 유리는, 아, 유리는 이쪽에 있네요. 유리는 이쪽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설치 대기 중. 이렇게. 예전에 그 저기 뭐냐 미국식 시스템 창호 같은 경우는 어, 이 하부 바닥면을 하부 바닥면 이 프레임이 그냥 이 저 구조재에 그냥 붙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제 독일식 창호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에 쐐기를 박아 가지고 공간을 띄운 다음에 이렇게 폼으로 어, 저팽창 폼을 이용해서 어, 이제 폼을 쏘게 되는데, 이게 어, 단열 효과를 조금 더 이제 올려주는 거죠. 이제 목재면에 프레임이 닿았을 때하고 그런 구조보다는 이런 폼이 들어가서 이제 그런 부분을 보완해 주게 되면 조금 더 이제 성능은 좋아질 수 있겠죠. 실내 안쪽에서 본, 어, 거실 티에스 창호 모습입니다. 이제 요, 어, 왼쪽 부분이 이제 슬라이딩 되는 방식으로 오른쪽으로. 어. 독일식 창호는 개방 방향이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어, 열리는 부분이, 어, 선정이 잘못되면 뭐 가구가 그 저기 뭐 걸린다거나 뭐 실내에 쓰이는 용도에 따라서 이게 좀 뭐 매끄럽지 못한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개폐되는 방향을 결정해 주시는 것이, 예, 중요해요. 어, 이거는 그 창호를 견적 낼 때 기본적으로 이제 그 체크하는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은 항상, 어, 기본적으로 좀 염두에 두시고 사용할 공간을 어떻게 쓰실 건지까지 미리, 어, 예측을 해서 창호 발주를 주시면 돼요. 자, 유리, 유리하고 이제 뭐 움직이는 티티 부분은 이렇게 따로 정리를 해놨네요, 시공팀이. 유리 위치는 이제 그 설치될 창호 쪽으로 이제 거의 이제 좀 나눠 놓죠. 시공하기 편하게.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 구조재가 아주 뭐 깨끗합니다. 우드팩토리가 넣었기 때문에. 그죠? 네, 여기도 그 유리들이 잘 정리가 돼 있고, 요거는 이제 외부 오픈 도어인데 이쪽 부분에 음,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정리가 돼 있고, 네, 이 층의 방. 밖으로 보이는 view가 네, 아주 좋습니다. 액자에 비유해서 얘기들을 많이 하시죠. 네, view가 아주 좋습니다. 이 부분은 소방관 진입창이에요. 요즘에는 기본적으로 다 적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소방법상. 유리는 이렇게 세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삼중 유리, 두께는 사십칠 밀리미터.